이제 경제 얘기를 조금 하려고 그럽니다. 경제 얘기를. 다른 질문 없으시면 이제 어, 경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 몇 번 이야기를 했어요. Yield curve control 자꾸 나온다고. Yield curve control, Yield curve control이 일본에서 중기하고 단기 금리 관련해서 그 한계치를 정해줘서 금리를 막아놓는 거, 쉽게 말하면 그냥 yield curve control을 막아놓는 겁니다. 지금까지 일, 일본에서는 어, 마이너스, 실제적으로는 마이너스 금리이면서 그냥 표면적으로는 영 퍼센트라고 그러죠. 근데 yield curve control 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현재는 영 점 오, 영 점 오 퍼센트였어요. 일본, 일본에서 정말 말을, 말을 애매하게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일본 중앙정부에서 어떤 그 후르사토 노제도 권고한다고 그러잖아요. 삼십 퍼센트만 돌려줘. 이런 걸 지방, 지자체에서 권고한다고. 근데 이게 법적으로 이게 의무 사항이 아니고, 그런데도 대부분의 그 지자체에서는 지키려고 하지만, 어, 안 지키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그 언어를 좀 재미있게 사용하는, 애매하게 사용하는 나라가 정말 일본인데요. 현재 표면적으로 얘는 yield curve control 건들고 있으면서 표면적으로 영 퍼센트 금리라고 그러죠. 장기 금리가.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갭을 끼워놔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였기 때문에 십 년째 일본 국채 보면 거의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다 왔습니다. 근데 여기를 얘는 또 건들겠대요. 어, 실제적으로 일본 금리 인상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올라가겠대요. 이거 yield curve, yield curve control 건들면 일본 십 년째 장기 국채가 그 주택론하고 바로 연계되거든요. 주택론 이제 오를 겁니다. 그럼 카이님이 영 점 팔팔이 퍼센트인가? 영 점 팔이 퍼센트로 어, 주택론 받으셨다고 그러는데, 어, 정말 지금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카이님 아마 안 들어오셨을 건데 yield curve control 이제 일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면, 어, 십, 그냥 놔두면 십 년채물 그냥 일 퍼센트까지 그냥 올라갑니다. 상승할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일본 장기금리 주택론 이제 앞으로 더 상승할 것 같아요. 금리가 지금 일 퍼센트까지 허용한다고 그랬어요. 이거 일 퍼센트까지 허용하면, 어, 십 년채 장기물은 그냥 상승합니다. 작년 십이월 달에, 어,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까지 허용한다고 그랬잖아요. 허용한다고 말 뜨자마, 말하자마자 그냥 적용되자마자 바로 십 년째 국채 바로 올라갔습니다. 아, 일 퍼센트까지 허용한다고 그랬으니까요. 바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뭐 주식 관련된 거는 넘어가고, 넘어가고. 왜냐면 금리 올라가면 주식장에서는 음, 악재니까, 악재니까 별로 안 좋으니까, 왜냐 시중에 있는 자금 끌어들인다는 그런 해석으로 받아들이니까 주식장은 안 좋습니다. 그 대신 엔은 강세. 제가 그러는 게 아니라 일본 상황에서는 아, 일 달러당 백사십오 엔이 아마 일본 정부에서 그 마지노선으로 지키고 있는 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백사십오 엔은 계속 지켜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그래서 예전처럼 한도 끝도 없이 엔 강세로 갈 거냐? 그렇지도 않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니까 이제 기업에서는 조금 안 좋죠. 금리 인상되니까 자기 뭐 투자대, 투자를 해야 되는 돈을 빌려 쓰기 위해서 금리 올라가니까 회사들한테는 압박이 오는 게 사실인데요. 근데 이거 솔직히 뻥입니다. 이거 백, 왜냐면 일본, 어, 그냥 엄살이에요, 엄살. 자기 보유율이 일본 되게 많기 때문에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돈으로 투자해도 문제 없어요. 그냥 이거는 그냥 그, 그 뭐죠? 립 서비스입니다. 그냥 보통 장기 금리 올라가면 금리 올라가면 회사의 압박 그 돈 빌려 써서 시설 투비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이 안 좋아진다라는 게 그냥, 그냥 문서상의 내용이고 일본한테는 적용되지 않아요. 일본 물가 상승률이 올해 초까지만 해도 제가 일 점 팔 퍼센트라고 그랬고, 저 저번 주에 어 이거 수정됐다고 그랬잖아요. 이 점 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다고. 일본 물가 올해 이 점 오 퍼센트 예상하고 있습니다. 타겟이 이 퍼센트였는데 작년에도 마찬가지고 올해도 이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타겟을 하고 있는 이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어요. 일본 물가 올라가고 있어요. 잃어버린 삼십 년 이후로 처음으로 일본 물가 올라갑니다. 그 작년, 아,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일 점 구 퍼센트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점 육 퍼센트 올라갈 거라고 예상한다고 그러는데요. 이건 예상이고요. 이건 나중에 가봐야 됩니다. 이건 나중에 가봐요. 왜냐하면 올해 사월, 사월에서 예상했던 거 사, 사, 오, 육, 칠. 칠월 다 갔으니까. 사 개월 이후에도 상향으로 수정됐잖아요. 이 점 오 퍼센트 예상하고 있잖아요. 일본 금리도 올라가고 있고 물가도 올라가고 있고, 제가 오늘 테마로 했던 거, 어, 일본 디플레이션 끝인가? 라는 상황이, 그런 정황이 여러 군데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물가 인상률이 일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현재 일본 정부에서 어, 자동차 연료, 가솔린 등등에 관해서 보조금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유월부터 이 보조금이 감소를 할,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보조금 안 주면 물가 인상이 일 퍼센트 이상 효과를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게 일 점 구 퍼센트 내년 물가 인상할 거라고 그러는데요. 실질적으로 자동차 연료 보조만 이게 다 없애져도 플러스 일 퍼센트 물가 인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방을 토요일 날 하거든요. 이 토요일 날 방송하고 나서 이틀 후인 월요일 날 일본 사 대 은행, 어, 가장 큰 사 대 은행이 일본의 주택금리론 이자를 다 올렸습니다. 다. 지금 뭐 일 퍼센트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미쯔비시가 제일 약하게 영 점 칠팔 퍼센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그럼, 그럼 임금, 임금, 임금 얘기하지, 임금. 일본 드디어 시간당 천엔 이상으로 평균 임금, 최저임금이 올랐어요. 일본 평균 임금이 작년까지만 해도, 아, 일본은 평균 최저임금이 지역마다 달라요. 현재 도쿄는 벌써, 어, 시간당 천엔 이상입니다. 이거는 전국 평균이고요. 전국 평균입니다. 올해 전국 평균이 만 원 넘어갔어요. 어, 일본도 금리가, 아니, 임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최저임금이 올라서 회사들은 올라갈 거냐? 이게 좀 question mark입니다. 사 점 삼 퍼센트나 올랐어요, 최저임금이. 올해 기시다, 기시다 총리의 타겟이, 음, 오 퍼센트였는데 각 회사들은 오 퍼센트까지 안 올렸잖아요. 아, 임금, 임금 협상이 봄에 하거든요. 거의 삼월, 사월에 다 끝납니다. 한국같이 임금 협상 여름까지 가고, 저 한국에 있을 땐 여름에 휴가 때까지 막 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막 파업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일본은 그렇게 파업까지는 하는 경우는 뭐 칠십 년대에 있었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 아마 일금, 일본도, 음, 임금 올릴 것 같아요. 기시다 씨가, 기시다 총리가 요구했던 것처럼 오 퍼센트 이상 올해 안 올랐지만 그래도 전년도에 비해서 그렇게, 어, 나쁜 상황이 아니에요. 되게 웃긴 게 저희 회사도 그렇지, 음, 회사에서 말하는 나 그 base up이라고 해서 연차 있잖아요. 어, 뭐 대리 일 년차, 뭐 과장 일 년차, 그 기본 임금에 관해서는, 어, 별로 안 올립니다. 별로 안 올리는데 각 개인에 따라서 그 성과 있잖아요. 얘가, 어, 업무를 얼마만큼 아웃풋을 내는지, 이 성과에 따라서 인사고과를 작년에도 그렇고, 어, 그 폭을 확 늘려놨어요. 그러니까 일 잘하는 애한테는 인사고과를 더 잘 줘서 돈을, 월급을 더 올려주겠다고 이렇게 정책을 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아직까지는 기본적으로 그냥 사회주의적으로 연차 얼마, 나이 얼마 먹었어 그랬다고 해서 그 올려주는 금액 있잖아요. 그거는 별로 안 올랐어요. 근데 얘의 아웃풋에 따라서 너 인사고과 A, 뭐 S 등급 줘. 그래서 너 그 나이이긴 하지만, 어, 너가, 어, 대리 일 년 차인데 너 대리 사 년 차 그 정도 월급 받을 수 있게 인사고과 이 상향 움직임을 대폭 수정하고 있어요. 일본 되게 복잡하죠? 진짜 복잡합니다. 그 빅터님이 돈 벌기는 한국이 쉬운 것 같아요. 이거 백 퍼센트 동감. 저 백 퍼센트 동감. 특히 사회 초년생, 이 일, 한국에서 돈 더 많이 법니다. 그거, 이거는 정말 백 퍼센트 동감. 왜냐면 일본은 사회 초년생, 부양가족 없어, 이런 사람들 세금도 많이 떼어가요.
일본에서는 그냥 그 애 있고 가정 있고 이런 사람이 어 세금도 저 적게 내고 나이가 찰수록 월급이 어느 정도 그 쥐꼬리만큼이긴 하지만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나이 연차 찬 사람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한국에서는 공무원들 있잖아요. 공무원. 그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일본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가 한국의 공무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공무원들도 초봉 되게 안 좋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별로 안 좋아, 일본도. 근데 연차 차고 어느 정도 차면 어, 사회적인 그 범죄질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일본에서 모가지 나는 일은 없습니다. 아, 일본에서 모가지 나는 제가 요 최근에 보고 있는 건 음주운전하면, 음주운전하면 그냥 음주운전해서 사고 내면 걔는 인생 끝난 거고, 음주운전을 해도 어, 그게 걸리면 회사에서 그냥 바로 이유 불문 모가지 납니다. 한국계도 예전에 그런 붐이 있었어요. 짧게 길게 가겠다. 그래서 공무원 같은 거 하겠다. 나중에 나이 먹어서 거의 비슷한 자리에서 만나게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 했던 사람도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도 있어요. 그래서 뭐 공기업 가고 그런 친구도 있고 그래요. 공무원 됐던, 된 애도 있고. 이 일본 전체적인 시스템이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의 공무원 같은 이런 분위기. 라이프헤븐님이 그 뭐 잘린다고 한국인도 잘리나요? 그랬는데요. 왜 안 잘립니다. 사고 치지 않는 이상 안 잘립니다. 그게 차별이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 바로 고소하면 됩니다. 아, 일본 외국에서 있으시면 그냥 법이나 이런 것도 어, 그냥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저희 제가 다니는 회사가 좋냐? 그렇지도 않아요. 저 회사하고 어, 요즘 좀 트러블이 있어서 음, 음, 좀 그러긴 하지만 나중에 이야기는 하겠지만 음, 자기가 찾아야 되는 권리는 본인이 찾아야 됩니다. 정말로.
올해 일본의 임금 인상이 어떻게 됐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이게 이 삼십 년 만에 가장 최고 수준으로 임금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물론 작년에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반영된 결과이긴 하는데요. 결국 어, 일본 전체 평균이 얼마만큼 올랐냐? 삼십 년 만에 전국 평균이 삼 점 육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물론 대기업은 이것보다 더 많이 올랐고요. 아이티 기업 쪽은 이것보다 훨씬 많이 오른 곳도 있고, 뭐 제조업 지켜봐도 혼다나 이쪽은 어, 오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결론적으로 보면 일본이 이게 보시면 이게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임금 인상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잃어버린 삼십 년 시작점이죠. 잃어버린 삼십 년부터 임금 인상률이 확 떨어져 가지고요. 최근까지 거의 뭐 이 퍼센트 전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임금 인상이 됩니다. 근데 이 임금 인상이라는 것도 결국 이 퍼센트 전후로 왔다 갔다 했는데 작년부터 이 퍼센트 후반대로 가더니 올해 삼 퍼센트 이상으로 임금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삼십 년 만에 임금 인상률을 보였다고 그러죠. 어, 좀 더 자세히 대기업으로 보면요.
뭐 대기업만 보면 뭐 도, 도요타 쪽은 뭐 비공개라고 그랬는데 노조에서 원하는 만큼 다 임금 인상을 해줬고요. 혼다 같은 경우도 오 퍼센트 올렸고, 닛산 뭐 삼 점 오 퍼센트, 마츠다 사 퍼센트 올렸다고 그러고, 미츠비시 중공업 뭐 거의 여기는 중공업인데 육 퍼센트나 올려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본이 임금 인상도, 어, 지금까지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에 그 평균적으로 줬던 임금 인상률보다 더 좋은, 더 높은 가격으로 올려주고 있거든요. 뭐 그게 따른 그 이유가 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임금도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올려준다고 그래도 아, 몇몇 회사들, 이게 저희 회사도 그러는데 이게 전체적인 평균적으로 뭐 오 퍼센트 올랐다 그래서 다 오 퍼센트 오른 게 아니고요. 개인에 따라서, 어, 좀 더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일본은 지금까지 호봉수가 있어서 어, 아무리 자기가 뭐 이상한 짓을 하더라도 일 년 다 채우고 문제없이 다녔으면, 어, 그 호봉수에 따라서 임금이 올라갔거든요. 일본에서 그 인사고과를 매긴다고 그래서 이 인사고과가 그 일 년에 그 호봉, 호봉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일본에서 인사고과는 보너스에 영향을 줘요. 보너스에 몇 프로를 더 받을 건지 이게 영향을 주는데 잘 받는 애나 못 받는 애나 몇만 엔, 몇십만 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요즘 일본에서 인사고과 베이스로 해서 호봉수를 두 단계 올려주고 세 단계 올려주는 이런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부적인 일이니까 그렇게 심하게, 그렇게 자세하게는 뭐 말씀 못 드리겠는데, 아무튼 일본에서는 표면적으로는 또 이렇게, 어, 임금 인상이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전체 평균이 삼 퍼센트대 후반대의 임금 인상이 나온다고 그러지만 실제적으로 들어가 보면 사회주의적인 시스템적으로 전국 모든 인원이 평균적으로 임금을 올려줬지만 지금은 그 평균을 좀 벗어나서 사람의 아웃풋에 따라서, 개인의 아웃풋에 따라서 임금 인상을 좀 더 해주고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사랑합니다.